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연구원 인천 탄소중립연구지원센터에서 기후위기 적응을 연구하고 있는 류지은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그 기후위기에 대해서 계속 많은 말씀을 주셨는데 진짜 정말 뉴스를 틀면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기후변화 혹은 기후위기라는 단어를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출퇴근 시간이 좀 장시간 길기 때문에 주로 라디오 뉴스를 들으면서 출퇴근을 하는데 오늘 나왔던 뉴스는 장수 지역에서 한우와 사과 축제를 하는데 그 기후변화로 인해서 그 사과의 생산량이 굉장히 감소를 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정말 사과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처럼 기후변화는 사실 이렇게 우리의 생활과 떨어뜨려 놓을 수도 없고 최근 들어서 좀 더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탄소 중립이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탄소 중립은 다들 아시다시피 탄소 대기 중에 배출한 이산화탄소 양을 상쇄할 수 있을 정도로 이산화탄소를 다시 흡수하게 만들어서 순수하게 0을 만든다는 그런 취지의 용어인데, 이와 관련해서 사실 기후변화 측면에서는 대응과 적응 두 가지의 측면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가 인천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고 인천광역시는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어떤 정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인천의 그래서 제목은 인천의 기후위기 현황과 과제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의 기후위기 현황입니다. 작년에 그 집중호우가 내려서 강남역에 8월에 침수가 돼서 이 장면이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됐던 강남역 현자 그 사진인데요. 이처럼 생각보다 많은 비가 오고 예상보다 많은 비로 인해서 그 예상하지 못했던 피해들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면서 기후변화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많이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이처럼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지구온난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집중호우가 사실 올해에도 발생을 했고 인천광역시에서도 침수 피해가 마찬가지로 발생을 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인천광역시의 기후위기 현황을 분석하기 위해서 저희 연구원에서는 기사 분석을 우선 먼저 수행을 하였는데요. 빅카인즈라는 그런 사이트 등을 활용을 해서 기사에 몇 건이 언제 어떤 피해가 있었는지 기후변화 관련된 현상을 집계를 했을 때 집중호우와 대기오염, 폭염 이런 기후 노출에 대해서 좀 발생이 빈도가 높았고, 특히 집중호우로 인해서 주택 침수라던가 도로 침수, 인명피해 등이 발생했던 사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인천광역시에서 주로 발생하는 부분이 침수인데, 인천광역시는 원도심과 신도시로 대표적으로 이제 지역의 공간을 구분을 할 수가 있고, 원도심 같은 경우는 반지하 저지대에 사는 취약계층이 대부분 그 피해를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러한 계층은 폭염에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크게 노출이 되어 있어서 이와 관련해서 사실 국가 기후위기 적응 대책에서도 취약계층을 사실 집중적으로 기후위기 적응 측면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를 좀 더 과학적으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 결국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IPCC 관련한 자료를 저희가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기상청에서도 IPCC라던가 ICP 시나리오를 이용해서 온도라던가 강수량이 어느 정도 변할 수 있는지를 예측을 해서 그 자료를 저희가 이제 각 지역 연구원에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광역시의 경우는 전국 대비해서 봤을 때 전국이랑 사실 평균적으로는 유사하거든요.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크게 더 피해를 받거나 하지는 않을 것으로 기후변화 시나리오 상으로는 예측이 되지만, 기후변화 자체가 발생이 되는 부분은 확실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빈도와 강도는 점점 높아지고 세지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대책을 정책적으로 마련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온과 강수량은 점차 증가하고 빈도와 강도 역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후위기 대응 방법은 앞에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응과 적응, 감축과 적응으로 나눌 수 있는데, 감축은 뭐냐? 결국은 온실가스로 인해서 지구 온난화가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지구 온난화를 유발시키는 원인 물질을 최소로 줄이자. 그래서 온실가스 농도를 줄이는 부분이 감축이 되는 거고, 적응은 이미 있는 온실가스를 한꺼번에 포집해서 없앨 수가 없기 때문에 이미 있는 온실가스로 인해서 발생하는 지구온난화에 적응해서 취약계층을 포함해서 우리의 피해를 줄이자라는 취지에서 적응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모두 중요한데, 취약계층을 사실 취약계층이 직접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감축보다는 적응이라고 생각을 하고, 감축은 왜냐하면 지금 당장 이 모든 온실가스를 없앨 수 없기 때문에 이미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사회적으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적응이 강조가 되고 있는 측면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기후위기는 기후위기에 대해서 우리 결정, 행동, 생각을 바꿔서 이미 높아진 온도에 적응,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적응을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감축은 온실가스 자체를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산업 공정을 개선을 할지, 어떻게 하면 신재생 에너지의 생산을 높일지, 재생에너지를 활용할지, 뭐 예를 들면 건축물 같은 경우는 그린 리모델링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천광역시의 경우도 2045년 탄소중립을 시장님께서 선언을 하셨고, 저희 연구원에서 이제 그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연구를 다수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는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을 법에 근거해서 수립을 하게 되어 있고, 올해 국가 계획이 나왔고 그에 맞춰서 광역 계획이 올해 수립 예정이고, 거기에 맞춰서 다시 기초 구단위의 계획이 수립 예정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부문에 대해서 탄소를 어떤 식으로 해야 줄일 수 있는지를 연구를 하고 있고, 기후 위기 적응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비가 안 와서 그 사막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사실은 식물이 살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우리 이런 식물처럼 좀 더 피해를 줄이고 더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응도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지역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국가, 광역, 기초의 순으로 기후위기 적응 대책이라는 정책 보고서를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광역시에서는 기후위기 적응 대책에 어떤 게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이 2022년 작년에 국가 법으로 제정이 되었고요. 그에 맞춰서 적응대책이라는 보고서를 의무적으로 국가 그리고 광역, 인천광역시 그리고 구 단위에서 수립을 하도록 법적으로 의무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다양한 현황을 분석을 하고 지역 리스크를 도출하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리스크를 없앨 수 있는 계획을 수립을 하도록 환경부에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제3차 국가기후위기 적응대책 수정보완대책이 수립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실 적응대책은 굉장히 수립된 지 길거든요. 지금 이제 21년에 제3차 국가기후변화 적응대책이 나왔고, 인천광역시는 22년에 3차 인천광역시 기후변화 적응대책을 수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기초기후변화 적응대책 기초지자체에서도 구 단위로 적응대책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가기후변화 적응대책에서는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시민의 참여를 활성화하고 기후 탄력성을 제고 신기후 체제에 대응하는 이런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가에 맞춰서 사실 연계성을 높이기 위해서 광역지자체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강조를 해서 적응대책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건강, 농축산 산업, 산림생태계 이처럼 전체 부문에 대해서 수립을 하고 있고, 아쉬운 점은 별도의 그런 성적인 부분을 고려하지는 않고 있어서 본 발표에서는 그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러한 그 성적인 여성의 관점에서 좀 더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국가기후위기 적응대책에서 이게 3.5 적응대책이라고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진 않았지만 이제 올해 초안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여기서는 취약계층 유형 분포 현황, 노출 실태, 적응 역량 정도 등 취약계층에 대한 전반적인 조사를 시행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각 지자체로 내려와서 전체 지자체가 이러한 현황을 조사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뭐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뭐 여성을 꼭 뭐 얼마 비율을 조사를 해야 되고 그러한 부분이 포함되지 않아서 아쉬운 점은 있지만, 이제 취약계층이 좀 더 집중해서 그런 취약계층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관리를 위한 그런 조사를 국가에서 신규 사업으로 추가를 하였고, 이에 맞춰서 인천광역시에서도 취약계층에 대한 사업을 다수 진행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 지침에 따라서 2차, 그러니까 이전 기후변화 적응 대책을 어느 정도 잘 이행을 했는지 검토를 하고 이제 3차 계획을 수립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사실 2차부터 취약계층에 대한 부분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강제적이진 않고 그런 기후변화 취약계층이 사실 명확하게 정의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법적으로라던가. 그러니까 취약계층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것처럼 사회적 취약계층과 어떻게 보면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재난재해의 피해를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이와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사업들이 2차 세부 시행 계획에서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3차 계획을 수립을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인천광역시 인문자연 현황을 저희 연구원에서 분석을 하였고, 통계적인 자료도 모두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황을 모두 종합을 해서 이제 그리고 기존의 국가 기후위기 적응 대책과 유관 계획을 같이 검토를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3차 기후위기 적응 대책을 수립을 하였습니다. 적응대책 수립에서는 국가 리스크를 검토하고 지역의 기후위기의 영향 평가를 하고 취약성 평가를 하고 지역 리스크를 도출하도록 되어 있어서 다음과 같은 지침을 따라서 보고서를 작성을 하였습니다. 국가기후위기 적응대책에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취약계층에 대한 부분이 강조가 되어 있었고, 이번 3차에서는 기후위기 리스크 목록을 검토하도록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저희 연구원에서 이제 그 인천광역시 공무원 대상으로 설문조사 등을 통해서 리스크 목록을 뽑아서 최종적으로 우선순위 리스크를 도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연재해 피해 분석과 자연재해 저감 종합계획 보고서, 취약지역 현장조사, 그리고 자연재난 복구 피해 금액 지급 내역 분석, 그리고 기후변화 취약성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지도 작성 등의 연구를 종합을 하여서 최종적으로 기후위기 적응 대책을 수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천광역시의 이제 기후위기 적응 대책에 대한 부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연구원에서 도출했던 인천광역시의 기후위기 리스크 목록은 다양한 부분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 농축업, 수산업, 산림, 생태계, 물관리 이처럼 다양한 부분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 기후위기 측면에 사람의 초점을 맞추지는 않았고 생태계 측면에서 보면은 멸종위기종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야생동식물 등 그리고 또는 도서 지역에 사는 희귀종 등이 어떻게 보면 또 취약한 계층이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그 주제 자체는 인간에 초점을 맞춰 있어서 건강 부분에 제가 조금 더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후변화 취약계층 및 취약지역을 고려하기 위해서 통계적인 부분을 저희가 검토를 했고 사회적 측면, 경제적 측면, 환경적 측면, 사회적 측면이라고 하면 노약자, 5세 이하나 65세 이상의 그런 분들, 그리고 기초수급자를 포함한 저소득자, 야외근로자, 자연재해 발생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 인근의 노후주택이 높은 주택 거주자 등과 같은 통계자료와 공간자료를 모두 검토를 했고요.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기후위기 적응 대책을 수립을 다음과 같은 비전과 목표를 도출을 했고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총 6개 부분, 건강을 포함한 6개 부분에 대해서 기후위기 적응 대책을 수립을 했고, 취약계층과 관련해서는 건강 부분 표에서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기후변화, 취약계층의 기후변화 적응을 지원하는 사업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기후변화에 따른 아토피 천식 예방관리, 취약계층 대상자의 폭염 및 한파 대비, 폭염 무더위 쉼터 확대, 기후변화 취약계층, 이러한 4가지 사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획을, 적응 계획을 도출하면서 이 계획을 수립을 하기 위해서 저희 연구원에서 자체적으로 진행을 했는데 보시면 기후변화 취약 대상 공간적 상세화 및 정책적 활용 방안 이러한 연구도 진행을 했고 취약계층과 관련해서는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계자료와 공간자료, 특히 자연재난 복구 피해 금액 같은 경우는 각 구 단위로 그 침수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 피해 금액을 신고가 들어오면 지원을 해주고 위치라던가 그 금액을 체크를 하게 되어 조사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다만 그런 부분이 통계적인 부분이 뭐 남성이라던가 여성 아니면 혹은 뭐 인원이라던가 그런 부분이 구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여성적인 관점에서 통계 자료가 존재하지 않아서 분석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저희 그런 통계 자료가 조사가 된다면 좀 더 기후위기 적응 대책이 좀 더 성적인 관점에 맞춰서 여성이 만약에 좀 더 취약하다는 통계가 나왔다면은 그 부분에 좀 더 정책을 제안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러한 통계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관련해서 정책을 수립하거나 연구를 진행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차이를 비교할 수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연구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추후 그렇지만 통계라는 것이 이제 국가 통계와 지방 통계가 서로 연계성이 있고 그 국가 통계 도출을 위해서 지방에서 자료를 모아서 취합을 하는 단계가 있어서 이제 위에서부터 통계 조사 방법 자체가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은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추후에 이제 그런 성 관점에서 좀 더 분리를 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조사를 한다면은 의미 있는 연구를, 의미 있는 취약계층을 지원할 수 있는 정책이 도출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에서는 그래서 그 종합적으로 사실 구분을 여성이라던가 남성이라던가 구분을 하지 않고 그 저희 연구에서 정의했던 기후위기 취약계층의 정의는 그런 저소득층을 포함해서 그 고령층과 5세 이하의 어린이, 그리고 기후 위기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지역, 취약 지역에 살아야 사실은 취약함을 받을 수 있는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지역에 사는 사회적 취약계층을 포함을 해서 기후위기 취약계층이라고 정의를 했고, 그와 관련해서 도면화를 하고 DB를 구축하는 작업을 자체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통계 자료를 구축할 수 있다면 좀 더 의미 있는 연구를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후 영향 분석과 취약성 평가, 리스크 평가가 모두 이제 그냥 취약계층으로 통틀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이 굉장히 아쉬움이 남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원에서 리스크 분석 및 전략적 우선순위 평가의 건강 부분에 있어서도 그런 취약계층에 대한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지만 좀 더 이게 특별하게 타겟을 맞춰서 정책을 하지는 못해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고, 다음과 같이 다만 공간화를 해야 정책적으로 우선순위를 제시를 할 수 있어서 예를 들면 무더위 쉼터가 그 기후위기 적응 대책이 하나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후위기 정책을 좀 더 정책에 무더위 쉼터 개수를 늘리는 게 포함이 되어 있고, 그러면은 어디에 얼만큼을 더 만들어야 하냐가 문제가 되는데, 그 세부적으로 정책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공간적으로 취약한 지역이, 취약한 계층이 사는 지역이 도출이 되어야 이게 정책을 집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다음과 같은 식으로 해당 리스크가 어디에 어떤 식으로 그 영향을 미치는지 좀 더 세부적으로 구분을 해서 데이터를 구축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외에도 저희 센터에서는 기후위기 적응과 관련해서 리빙 랩 기법 및 시스템 구축을 위한 그런 R&D 연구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제 좀 더 실용적인 그런 연구를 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위기 적응 대책과 관련해서 센터에서 많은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런 젠더적인 관점에서는 데이터적인 한계점이 있어서 좀 정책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젠더적인 관점에서의 결과를 도출하기는 조금 어렵다. 그래서 추후에 이런 부분이 좀 더 보완이 되면은 의미 있는 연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제안을 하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